빵하, 안녕하세요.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차스입니다. 오늘 꼬마들 커뮤니티데이 와가지고 지금 어디야 여기? 어린이대공원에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. 존나 정신없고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구석에 숨어가지고 막 잡고는 있는데 졸라 힘드네요. 그리고 왜 이렇게 더워 지금. 한여름입니다. 한여름. 시작하자마자 100% 꼬마돌을 하나 잡아가지고 게이드 기존에 있던 곳도 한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 더 추가됐습니다. 색이 다른 거는 벌써 몇 마리야 지금? 7마리 잡았네. 7마리. 지금은 12시 42분이니까 이제 1시간 42분 정도 지났네요. 여기 지금 그늘이 별로 없어가지고 죽을 것 같아. 쉴 곳이 없어요. 쉴 곳이. 사람도 너무 많고 야외에서 마스크 안 써도 되기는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마스크 벗기도 좀 그렇고 어디 좀 숨어서 마무리를 짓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2 hours later.
아직도 포고를 해?
그렇게 해서 오늘 밤새고 커뮤니티 데이를 하다가 간신히 지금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. 지금 시간 타임 워프를 한 것 같아. 정신이 되게 없는 와중에 너무 도저히 피곤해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2시간만 커뮤니티데이 하고 급하게 철수한 다음에 잠을 잤습니다. 그리고 일어나서 밥을 먹고 정신을 차리니까 밤 10시가 돼버렸네요. <laughs> 그래서 아까 뭐지?
하는 둥 마는 둥 어떻게든 뭐 진화도 다 시켜놓고 뭐 어떻게 다 하긴 했는데 지금 결산을 한 번도 안 해놨습니다. 또 몇 마리 잡았는지 어떻게 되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요. 중간에 카메님이랑 배틀까지 해가지고 파워 체크도 했는데
안녕하세요. 두부는 내 동생입니다. 반려견 두부와의 일상을 공유하는 동시에 포켓몬고 트레이너로서의 활동도 종종 업데이트를 할 예정인데요. 아직도 포고를 해?
정신이 몽롱해서 그런지 같은 수법을 두 번이나 당하고 아무튼 여러모로 약이 올랐었는데, 그래서 오늘 커뮤니티데이 정산을 한번 해보죠. 여기는 지금 생각해보니 삼성동에 내가 왜 와있니 지금. 그렇게 해서 낮에는 그렇게 좀 이거 진짜 날씨가 이래도 될까 싶을 정도로 정말 더웠는데 지금은 또 엄청나게 추워진 저녁입니다. 겁나 추워요. 그래서 오늘 결과를 한번 봅시다. 오늘 꼬마돌 커뮤니티 데이에서 잡았던 거 100% 잡았던 거 그대로 딱구리로 진화했습니다. 그래서 커뮤니티 기술 구르기를 배웠습니다. 와볼이 생각보다 성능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거에 제가 카메님한테 완전 당해가지고 준내 약오르고요. 그리고 기존에 있던 거 제가 지금 100%가 3마리가 있습니다. 이게 아직 그 등급이 차지 않아가지고 그래도 풀강 한번 해야겠죠? 코너 속의 코너로 해가지고 풀강 한번 때려봅시다.
오늘의 컨텐츠, 딱구리를 레벨 50으로 만들어보자. 풀강의 별의 모래 41만, 사탕 190개, 사탕 XL 296개. 아니 왜 이리 많이 들어가지? 그래도 그냥 가봅니다.
오케이.
해방 보고.
오케이.
레벨 50 딱구리 CP 3334, 구독. 좋아요. 좋고 좋고.
그래서 CP가 3334가 되고요. 레벨 50에 100%는 여기서 베스트 파트너가 되면 51렙 되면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요런 거 딱구리를 총 3마리 잡았다는 거야. 한 마리 잡았다는 거. 한 마리 잡고 두 마리는 기존에 있던 거라서 보면은 한 마리는 예전에 이미 딱구리를 진화시켜놨기 때문에 커뮤니티 기술을 배우지 못하고 돌떨구기, 그리고 예전에 잡았던 거는 꼬마돌 상태였기 때문에 이때 진화시켜줘가지고 구르기를 배웠습니다. 그래서 요 녀석은 슈퍼리그, 요 녀석은 뭐 하이퍼리그, 요 녀석은 마스터리그, 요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. 색이 다른 거 몇 마리 잡았는지 봅시다. 저 기억이 잘 안 나요. 오늘 스냅샷도 5장 다 찍었거든요. 색이 다른 거 9마리 잡았네. 아, 이거 진짜 정신이 진짜 없었나봐. 대구리에서 더 이상 진화를 안 시켰네, 이거는 또. 오, 그래가지고 오늘 색이 다른 꼬마돌은 총 9마리 잡았는데 진화는 총 5마리밖에 안 했다. 오늘 번 거보다 별의 모래로 더 썼네요. 커뮤니티 데이를 하기 전에 별의 모래랑 이거 꼬마돌 사탕이랑 엑셀 사탕 이거 캡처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얼마나 수확이 됐는지.
진짜 뭐 별거 없네요. 꼬마돌 커뮤니티데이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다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정말 뭔가 없었네요. 진짜 안 해도 될 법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었는데 지금 막상 정신이 돌아오고 나서 보니까 내가 뭘 한 건가 싶을 정도로 조금 느낌이 좀 애매한 느낌적인 느낌. 그래서 저도 커뮤니티 데이를 알아서 잘 헤쳐나갔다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빵바.